박준희 양이 저걸 하는 동안 저는 또 다른 부품을 찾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게 컨트롤러고요.
아빠, 나 아빠 도움 없이 한 개 꽂았어.
네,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는 모터고요. 요 모터는 보시면 흰색 머리가 있고 검은색 머리가 있어요. 이게 어느 쪽이 어느 방향인지 제가 아직 잘 몰라서.
아빠 여기 꽂아 다음에.
네, 그런 다음에는 여기 꽂으시면 됩니다. 여기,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네.
또 잘못 꽂은 거 아니야, 아빠. 여기는 가운데 꽂았잖아요.
그러게요. 그리고 나서 또 해야 되는 것이 지금 요거인데요. 그 power distributor, 그러니까 전기를 공급하는 그건데 얘는 또 어떻게 꽂아야 되는지 봅시다. 지금 박준희 양이 일단 물을 마시러 갔고요. 되게 산만하죠. 그래서 지금 요 파워를 잇는 게 이건 QVA 250이고 요거는 카본 파이버로 만든 건데요. 두 개 차이가 있다면 하나는 파트 안에 붙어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이렇게 다른 파트로 만들어서 안에다가 조립을 해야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것들이 난지는 좀 보죠. 그리고 중간에 보면 지금 여기가 카메라를 달아야 하는 부분인데요. 아이고, 혹시나 이거 또 거꾸로 꽂았네. 네, 지금 저는 계속 뭔가를 계속 잘못 거꾸로 꽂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고무로 되어 있어서 진동을 방지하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잘못 꽂았으니까 또 다시 꽂겠습니다. 일단 잘 됐나요?
네, 애벌레.
애벌레예요? 그럼 이렇게 슉슉슉 가봐야지. 애벌레가 슉슉슉슉. 이제 본격적으로 날개를 조립하도록 할게요.
애벌레 웨이브!
오케이. 앞으로는 얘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고요. 그런데 그 전에
아, 알겠다, 못.
잠깐만, 그 전에 여기부터 조립해야지. 그런 다음에 요거 날개를 아까 또 잘못했었던 거 뺐다 꼈다 하듯이 이렇게 잘 맞추시고요. 여기 구멍이 있는데 그거를 잘 맞춰야 되는 거겠죠? 그죠?
네.
네, 그럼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찾아서 넣고 있는데 이게 3개 레이어가 들어가 있어서 이거 구멍을 잘 맞춰야 되는데, 좀 잘 해봐.
왜? 알았어.
이게 좀 어렵지? 오케이, 됐다. 들어갔어요?
네.
네, 들어갔습니다. 요번엔 또 거꾸로 잘못 꽂는 건 없겠지?
응.
요번엔 또 살살살살살살. 아니, 처음부터 너무 꽉 하면 안 돼. 어이, 망가져, 망가져.
왜 처음부터 꽉 하면?
아니, 처음부터 꽉 하면, 잠깐만, 하나만 더 꽂아줄게.
꽉 하면 방금처럼 잘 못 빼?
근데다가 따는 파트가 안 맞으니까 잘 안 들어가요. 됐어. 됐어.
작은 파트, 긴 파트?
긴 거. 다 되셨나요? 그럼 저는 다른 파트를 여기다 꽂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꽉 해야지 얘가 날개 안 빠지지.
그렇죠? 잠깐만, 요거 이쪽서부터.
이쪽도?
으이씨. 됐다.
됐습니까?
네.
잘 됐습니까? 네, 그 정도까지만 하시고요. 잠깐만 살살. 여기도 너무 꽉 됐는데.
내가 할래.
네, 알겠습니다. 지금 잘 붙이고 있는데요. 많은 비디오들을 보면 바로 요 지점이 날개랑 충돌을 하면 잘 부러진다라고 해요. 그런데 보니까 왜 부러지는지를 알겠어요. 실질적으로 파트가 상당히 여기가 부분이 좁기 때문에 카본 파이버라도 이게 쉽지는 않겠어요. 대신 반면에 또 얘는 하비킹에서 구입한 건데요. 세일을 해서 구입을 했는데 얘는 유리섬유고요. 유리섬유라서 확실히 카본 파이버보다는 두껍긴 한데 내부의 구조적인 부분 빼놓고 여기 안쪽에는 밀링으로 파서요. 아직 날려보지를 않고 떨어져 보지를 않아서 어떤 놈들이 더 단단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기본 파트는 완성을 했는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군요. 쭈니씨, 우리 여기다가 컨트롤러를 붙이고 붙여야 됐을 것 같은데. 허허, 어렵네. 이제 본격적으로 땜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땜질 땜일 거야?
여기에다가 붙여야 되는데 지금 저는 강아지님이라는 분이 인터넷에다 올린 바로 요거를 보고 테스트를 하려고 하고요. 네, 이제 땜질을 시작하겠습니다.